안녕하세요. 임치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손으로 만드는 모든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금손은 아니지만 평범한 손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 직장인인데 기존에 있는 수공예 모임이나 취미 모임을 찾아보면 시간대가 안 맞거나 지역이 멀거나 지속적으로 하기에는 가격이 부담되는 저한테 딱 맞는 모임이 없더라고요. 기존에 있는 많은 모임들이 당연히 장점이 많지만 제가 모임 가입을 고민했던 세 가지 이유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간대랑 구성원이에요. 동아리식으로 만나서 이것저것 만드는 거를 진행하는 모임은 보통 평일 낮 시간, 오후 시간대에 진행하고 구성원들도 보통은 삼십 대 여자분들이 많더라고요. 두 번째는 지역이랑 거리. 제가 살고 있는 데가 좀 외곽이랑 가까운 편이라서 서울 중심 그리고 번화가까지 가기에는 이동시간이 왕복 두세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비용입니다. 공방에서 소모임을 운영하기도 하는데 보통, 어, 원데이 클래스랑 진행 방식, 비용이 비슷한 수준이었고 또 모임이라는 거는 모임원들이랑 커뮤니티가 있어야 되는데 지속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물론 저는 다 해봤고요. 제가 느낀 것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방향으로 모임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새로운 모임을 만든다고 하면 중요하게 생각할 포인트 세 가지는 첫 번째, 친목 모임일 것. 저는 일회성 모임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사람들끼리 교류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을 지향해요. 왜냐면 모르는 사람들이랑 하는 것보다 친한 친구들이랑 하는 게 더 재밌잖아요. 편한 분위기에서 취미를 같이 즐길 때 행복할 것 같았고, 그래서 친목의 성격을 가져가기로 했어요. 모임원들 나이도 최대 열 살까지만 차이나게 제한을 뒀어요. 기준은 제가 중간입니다. 제 위아래로 다섯 살까지만 들어올 수 있어요. <laughs> 두 번째, 비용입니다. 어, 수공예 취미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비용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원데이 클래스를 진짜 좋아하는 편이지만 어, 보통 육, 칠만 원짜리 하는 클래스를 매주 주말마다 즐길 수는 없잖아요. 그러기에는 현실적으로 비용이 부담이 된다고 생각을 했고, 비용을 아끼기 위해 공간을 대여해서 우리끼리 만드는 법을 배워와서 재료를 사서 그 공간에서 다 같이 만들면 어떨까. 자료를 많이 찾았고 시뮬레이션도 돌려봤어요. 모임을 진행하면 보통 여섯 명에서 여덟 명이 모이고 어떤 콘텐츠를 하던 평균적으로는 일, 이만 원대로 해결이 가능하더라고요. 세 번째, 원동력입니다. 제가 모임을 어, 운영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가장 큰 이유기도 해요. 제가 만드는 걸 좋아하고 이것저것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이 집에 많아요. 집에 많은데 혼자 있으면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애초에 집에 혼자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드물어요. 저 약속이 많은 편이라서. 그래서 차라리 같이 만드는 약속을 잡자 생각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저 스스로한테 공예를 지속할 수 있는 힘, 원동력을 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계기를 끊임없이 제공한다. 그리고 추가적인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내가 만들고 싶은 주제로 내가 가능한 일정에 내 활동 지역에서 멀지 않은 인근 장소에서 진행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물론 주제랑 일정은 다 모임원들 투표를 통해서 결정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음, 이거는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laughs> 음, 짧게 말씀드리면 마음 맞는 사람들이랑 같이 취미를 즐길 수 있는 것 자체가 큰 행운이죠. 저도 그렇고 그 사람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취향이 비슷한 사람들을 모으고 있는 거고 지금은 인원을 제한 걸어서 오십 명이 모였어요. 엄청 빨리 모였고 들어오고 싶다고 찜한 사람들은 이삼백 명 정도 됩니다. 인원은 점점 늘려갈 예정이고요. 일단 저도 아직 초보 모임장이기 때문에 좀 체계를 갖춘 다음에 서서히 늘려갈 예정이에요. 이렇게 취향이 맞는 사람들을 모으면 장기적으로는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수익화하는 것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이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수익화하는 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다룰 일 있으면 어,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아요. 쉽지만은 않거든요. 다음에는 소모임 모임장의 고충과 모임 운영의 한계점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